안녕하십니까. 어제 그 합참의장은 군서열 1위입니다. 대통령하고 국방부 장관을 제외하고는 군서열 1위입니다. 1위. 그만큼 이게 그 군정권과 군령권이 있거든요. 대통령하고 국방부 장관이 군정 군령권을 다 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군령은 합참의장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군정은 이제 그 상군 참모총장, 육해공 참모총장 있잖아요. 이분들이 군정을 합니다. 인사라든지 예산, 군정. 그 다음에 그 작전은 군령, 군령은 이제 그 합참의장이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합참의장이 전쟁 나면요, 모든 이게 작전, 군령권을 가지기 때문에 우리 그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다. 합참의장이. 그래서 이제 그 포스타 별 4개인데 그 중에 그 제일 높은 이게 그 합참의장이죠. 근데 그 합참의장이 이번에 그 이재명이가 이제 그 계엄 청산한다고 육군 대장이 7명입니다. 육군 대장 7명을 전부 동시에 옷을 벗겼다. 예편시켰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그 중장을 대장으로 이제 승진시켜서 합참의장을 임명한 게 누구냐? 바로 이제 그 청문회한 진영성, 진영, 승리할 때 성, 진영성. 이자가 이제 그 중장에서 갑자기 그 합참의장으로 들어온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그 이재명이하고 안규백이가 임명했다 봐야죠. 안규백이가 이제 그 방위병 출신의 안규백이하고 이재명이가 자기가 이제 그 합참의장 진영성 임명했다. 그러면 이게 청문회 하면요, 보통 이 야당 의원들이 질타하죠. 여당은 이제 그 엄호를 하잖아요. 엄호를. 여당은 이게 비호를 해주잖아요. 대통령이 지명했으니까. 근데 어제는요, 완전히 거꾸로 진풍경이 벌어졌다. 이런 청문회 저 처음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채널A 보도까지 단독으로 나올 정도로 정말 이런 모습은 처음 봅니다. 우리 군의 이제 기강이나 질서가 무너져도 이게 유분수지. 근데 뭐 대통령하고 또 집권 여당의 국방위원들하고 난장판이 돼버린 겁니다. 대표적으로 어제 그 박선원, 그 다음에 부성찬, 이 두 명이 또 이게 그 사고를 친 건데요. 박선원이는 진짜 이게 그 북한 놈 같아요. 말투도 북한 놈 같아요.
어떻게 보면 가장 종북 좌파 빨갱이 간첩 같은 놈이 박선원입니다. 이놈이 음모 구단이야. 이놈도 미국 문화원 증가하고 막 온대 천안함 계단부터 진짜 제가 보기에 국회의원 쓰레기 중에 쓰레기 중에 그 박선원입니다. 우리 그 홍장원에 메모할 때도 봤잖아요. 이놈 이게 보면요, 그냥 밥맛이 없어요. 그냥 우리 안보가 큰일이야. 말하는 것도 이게 북한 놈 말투 같아, 박선원이가. 근데요, 이자가 이게 뭐 왜 그런지 막 그냥 반기를 들더라고요. 특히 이거 합참의장 아들도 이게 군인인가 봐요. 합참의장 아들도 군인인데 아들이 그 드론 사령부에 근무하고 있다. 드론 사령부 하면 이게 김용대 사령관에 대해서 영장을 청구했다가 영장이 기각됐죠. 김용대 드론 사령관 영장을 청구했다가 이분이 유서까지 써놨고 영장 실질심사했는데 기각된 거죠. 근데 그 아들이 합참의장 아들이 그 드론 사령부에 근무하고 있는 군인인가 봐. 그러니까 이제 박선원이 그게 기분 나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드론 사령부가 외환죄를 저질렀다. 북한의 그 무인기 드론 침투해가지고 외환죄를 저질렀다. 이렇게 몰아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걸 가지고 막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뭐라고 이제 그 합참의장 진영승 합참의장한테 뭐라고 하는데 이렇게 질문한 거예요. 박선원이가 무인기가 이제 그 몇 번 휴전선을 넘어가는 줄 파악하고 계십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막 추구한 거야. 우리나라의 무인기가 작년에 10월이나 11월경에 북한에 넘어간 걸 알고 있냐 없냐? 계속 추구하니까 없습니다. 진영승 후보자가 이제 없습니다. 이랬더니 왜 없습니까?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러면서 그 드론작전사령부의 아드님이 근무하고 계시는데 무인기가 넘어갔다 하는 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관심도 없습니까? 후보자가 돼가지고 이러면서 온갖 공격을 퍼부은 거예요. 아니 아들이 드론 사령부에 근무하고 있는데 드론이 북한에 간 거 안 간 거 이거 파악을 아직 이것도 못하고 있냐? 아들이 이래 이래 무관심하냐 하면서 막 질타를 한 거예요. 한심하죠? 아니 아들이 뭐 드론 사령부에 근무한 데서 이분이 뭐 그 근무한 것도 아니고 진영승 이분이 뭐 근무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 정확하게 그 경위를 파악합니까? 말도 안 되는 게 공격을 퍼분 이게 박선원이가 한 짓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부승찬 이자는 이게 뭐, 야, 참 이게 제2의 김대업이다. 부승찬의 별명이요. 제2의 김대업이다. 워낙에 가짜뉴스를 많이 퍼뜨려가지고 최근에 뭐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만났다. 이게 부승찬, 전부 이게 가짜뉴스 아닙니까?
부성차이는 또 이게 뭘 가지고 물고 늘어지냐. 옛날에 기무사 문건 기억나시죠? 문재인 때 문재인이가 뭐 외국에 가 오면서 비행기 안에서 기무사 문건에 보면 뭐 기무사가 쿠데타하는 것처럼 바로 한강다리를 건너는 것처럼 이게 문건, 계엄 문건, 이거 수사해라. 이게 기무사 문건이잖아요. 제가 근데 그때 방송에서 막, 아니 지금 뭐 군이 뭐 한강다리 건너냐, 왜 문재인이가 비행기 안에서 외국 순방 중에 수사해라고 지시하느냐, 말도 안 된다고 제가 반박했던 그게 기무사 문건인데요. 이걸 가지고 이제 그 부성차이가 또 이게 그 물고 늘어지는 거죠. 아니 기무사 문건에 대해서 이제 그 어떻게 생각하느냐, 기무사 문건. 그러니까 이제 그 합참의장 후보자가 이제 그 기무사 문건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은 모릅니다. 모르죠 뭐. 그러니까 북한이 드론 간 것도 모르고 기무사 문건도 이게 자기가 만든 게 아니니까 자세하게 모릅니다. 이랬더니 막 부성차이가 난리치면서 아니 합참의장 자질이 없지 않냐, 기무사 문건 이것도 이게 아는 바가 없다. 그러면서 이게 사퇴하시오. 와, 의장하지 마세요. 사퇴하시오. 부성차이가. 참 이게 부성차이 많이 컸네. 옛날에 김종대 정의당 의원의 보좌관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김종대 보좌관 하다가 이번에 용인에서 뭐 배지 달았냐? 초선이 많이 컸네. 야, 대통령하고 안규백이가 임명했대. 뭐 안규백이가 방위병이라도 그걸 이게 의장 사퇴하시오 하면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 뭐가 되냐? 야, 이재명이가 임명했는데 막 이재명이 보고 사퇴하시오. 이게 웃기잖아요. 이런 게 모습은 저기 보다 보다 처음 봅니다. 그만큼 이게 좌파 내부에 지금 현재 그 갈등, 내부 알력이 심각하다. 이래가지고 군이 되겠습니까? 기존에 그 장군 7명 다 예편식이고, 그 다음에 그 뭐 군은 파벌로 지금 계엄에 뭐 찬성했니 안 했니, 계엄에 뭐 활동을 제대로 했니 안 했니, 지금 완전히 군이 두 동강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뭐 기강이 무너져가 안전사고 벌써 이게 한 달 사이에 4명이 뭐 극단적인 선택이든 뭐든 사고 나고요. 그 다음에 막 오발 사고나 폭탄 사고가 계속 나고 있는데 지금 군이 심각한 위기인데, 여기 그 합참 의장 후보자 진영승 이분이 그 약력을 보면요. 약력은 이제 대한민국의 공군 중장입니다. 공군 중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합참의 전략기획본부장을 하다가 전략사령부의 사령관 합참에 하다가 이번에 그 합참 의장으로 공군 출신이 이번에 된 거예요. 진영승 공군에서 온 겁니다. 그런데 그 이런 식으로 그 박선원, 부승찬 이런 데 민주당의 핵심들이 합참의장 사퇴해라, 그만두라 이런 식으로 공개하니까 그럼 여기 그 이재명한테 반기를 들었나? 안규백이나 황당할 거 아닙니까? 참 이게 군이요, 이렇게 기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심각한 이게 내부 분열, 대통령 안규백의 문제, 대통령이 뭐 일단 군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대통령 문제, 그 다음에 그 안보실장 위성락에도 문제, 그 다음에 안규백이 뭐 방위병 영창 갔다 오는지 안 오는지 그것도 문제, 거기에 대장 4명이 다 옷 벗고 나오고, 그 다음에 그 합참의장에 대해서도 아들이 외환죄 들어온 사령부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게 사퇴해라, 갈등이 이래 심각하고요. 그 외에도 이게 군에 난립니다. 기강이 무너져서. 정말 이게 이거 보면요, 심각한 게 또 이런 뉴스가 떴더라고요. 야, 이것도 이제 깜짝 놀랐는데요. 작년에 그 계룡대 있잖아요. 계룡대. 거기 우리 3군 다 여기 그 모여 있거든요. 계룡대. 근데 저도 이게 단독 기사를 보고 얼마나 이게 그 군이 심각하냐, 이런 데 기사가 있습니다. 실제 계룡대에서 정전이 됐다. 3군 통합본부 계룡대 36분간 멈췄다. 초유의 정전 사태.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여기 서울경제 단독으로 이현호 기자가요. 이현호 기자가 단독으로 방송 기사를 쓴 거예요. 3군 통합기지 계룡대 36분간 멈췄다. 지난해 9월에 초유의 정전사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항상 이 군은요, 주전력이 있고 전력이 있잖아요. 전기. 그 다음에 예비 전력이 있어야 되고 이게 두 개가 달라야 됩니다. 변전소나. 그게 그 발전소가 달라야 되죠. 그래서 이게 그 한 군데 정전 나더라도 다른 데서 이게 그 예비 전력을 가져와야 되는데, 근데 그때 보니까 정전이 36분 동안 전력 공급이 멈춰버렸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작전실부터 모든 게 불통이 됐다. 불통이 됐다. 그럼 이게 왜 그러냐? 변전소 정전, 항상 이 변전소를 두 개를 쓰고 두 개는 다른 게 경로로 전기가 공급돼야 된다. 그래 하나가 이게 정전 고장나더라도 다른 게 돼야 되는데, 그냥 똑같은 이게 그 변전소에서 한 군데서만 이게 그 전기를 공급받으니까 정전 사태로 엄청난 이게 혼란이 있었다. 즉 계룡시에 위치한 두마 변전소 한 곳에서 이게 받으니까 이런 일이 생긴 겁니다. 이런 게 우리나라 많대요. 다른 게 군사시설에도 전기를 한 군데 공급받으면 북한이 전기 시설만 끊어버려도 군은 마비돼 버리는 참 이게 그 전쟁이 안 나가 지금 다행이죠. 진짜 전쟁이 한번 우크라이나나 소련처럼 러시아처럼 나면요, 우리나라에 엄청난 문제점들이 평소에 전혀 생각도 못한 엄청난 문제점들이 나올 겁니다. 생각만 해도 이게 끔찍합니다. 끔찍한 전쟁이 났다고 생각하면 어떤 대혼란이 올지 몰라요. 왜? 제대로 이게 연습이나 뭐 기강이 말이 아니니까. 정말 이게 그 심각한 안보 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합참의장에 대해서 여당 의원들이 들고 올라온 거는 심각한 이게 내부 또 분열이다. 앞으로 이게 군이 제대로 이게 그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참 이게 큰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